안녕하세요, 별강입니다. 어, 오늘의 게임은 ninjagaiden4. 노멀로 가자. 나 이제 노멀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ああ。
状況は？
目標地点までもうすぐだ。
오, 처음부터 전투야.
このまま先へ進む。
처음부터 피가 엄청 튀네? <laughs> 별거 안 하는데 되게 잘하는 것 같이 보여. 아, 몰라. 가드 같은 거 알게 뭐야. <laughs>
なんだか騒がしいわね。
敵に見つかったが問題ない。
뭐야. 오! 폭탄도 터지네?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와. 와. 지금? <laughs> 기모으기 같은 거군요. 어, 그럼. <laughs> 신난다. 필살기 괜찮다. 우와! 우와! 굉장히 스피디하네요, 게임이. 이씨! 때리든가! 필살기 쓸 거야. 뭐 어찌됐든 죽이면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심플하다. 지금! <laughs> 일 대일이면 괜찮지.
もう一度説明するわ。
죽었잖아.
今回の任務は、祠にある黒竜の封印を全て解くこと。もうすぐトンネルを抜けるわ。
간지.
見えた。
東京ほどの大都市がこんなにめちゃくちゃになるなんてね。
도쿄였어?
하늘에 뭔가 지네가 있는데? <laughs> 팀 닌자래. 닌자가이덴 포죠. 많은 분들이 살까 말까 망설이신다는.
敵兵器に狙われている。
대시!
ヤクモ、走って。
알았어. 아니 진짜 근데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들이 나쁜 거지. 벨트형 게임이 제일 좋아요. 아주 편해.
大変、もう逃げ場がない。
저걸 어떻게 잡아? 나 집중포화 당하는데?
いいや。
허, 뛰쳐내렸어.
かつて竜神の末子黒竜が世界に混沌をもたらした。竜ハヤブサ。人知を超えた巧みな技によってあまたの邪を 滅する超人。
정교한 기술 없어.
黒竜もまた竜ハヤブサの手によって打ち払われ、世界に平和が訪れた。しかし数年前、一人の魔人と黒竜の巫女が黒竜をよみがえらせた。
며칠 전. 어, 그래픽 좋다. 클라우드로 하고 있습니다. 홀드? 아, 누를 때만 보이는 거구나? 엄마! 아! 안 되잖아. 다시 올라가야 돼. 이건 뭐야, 초심자야? 초심자라 노란색이야? 이 벽타기 어떻게 하지? 됐다! 아, 이렇게!
潜入に成功した。任務を開始する。
잠입이 굉장히 요란하네요.
我カラス一門の使命です。だがカラスの宿命は変わらない。
맞아요.
常闇に紛れ、ハヤブサ一門の糧と なる。
나오는 적을 다 깨부수면 되는 거지. 잠입은 무슨?
でもそれって都合が悪い殺しの任務はカラス一門にお任せってことでしょ。
어디까지 가니?
敵がいる。
警備兵ね。
見つからないように注意して。
주의할 필요가 있나? <laughs> 그냥 가서 필살기로 조진다. <laughs> 이미 발견됐어. 끝났어, 끝났어. 이제 어떻게 들어가? 아,
洞窟に入った。
야, 이런 데는 이 인 일 조로 있어야지.
その先にあるゲートを越えたら、黒竜の巫女が捕らえられている牢獄に着くわ。
혼자 있으면 이렇게 죽지. 내비게이트도 안 된대. 우와! 암살. 아!
抑え。決まりだ。
아니, 나는 게이지가 없나? 지금 내가 지금 안 보이는 건가? 어? 이거 미니맵도 없어 보이는. 잠깐만, 이쪽 내가 왔던 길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 큰일 났어. 아, 나 다시 돌아왔죠? 여기 아니지? 아, 나 진짜. 아, 여긴가 봐. 여기겠지.
別の道を探すか。
어? 길을 찾으라고? <laughs> 항상 헤매고 있죠. 어, 여기다, 여기다. 이 노란색 페인트가 있는 곳은 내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ゲートの前に着いた。目標地点が近い。
게임 내로 들어가면 미니맵이 없었어.
こき使いやがって。自分の立場が分かってるのか。
얘만 암살하면 뭐해? 지금 다 보고 있잖아. <laughs> 와, 금방 죽네. 다 죽이면 되지 뭐.
黒竜の巫女はこの先か。
제가 예전에 했던 게 닌자가이덴 몇이었죠? 기억이 안 나네.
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
黒竜の巫女だな。
ええ。
お 前を。
와, 되게 중이병 같아.
その仮面、カラスの一門ね。伝承通り私を殺しに来たってわけ。我らが父祖、都に血の雨降らせし時、黒き竜の巫女を討ち、父祖をにそか。
피통이 있는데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건가?
どうやら分かってないみたいね。転生の本当の意味。考えてみて。さっきも言ったけど、黒竜は一度死んだはずなのに蘇った。黒竜を殺す唯一の方法は、黒竜の封印を解き、完全に復活させた上で浄化 する。
와, 되게 사기꾼이 하는 말 같죠?
浄化。
일단 돈을 받기 위해서는 네가 돈을 송금해야 돼.
ま、それはおいおい教え るわ。
이런 기분인데?
ねえ、一度私と協力して封印を解きに行かない？
이야, 이게 악마의 속삭임이라는 거구나.
とはいえ、今私を殺したら封印が解けなくなるから拒否権はないと思うけど。
그렇지, 손 잘라주겠지. 수갑.
お前を信用したわけじゃない。
はいはい。
아니, 왜 칼을 집어넣을 때도 피가 튀지?
あ、あなたの名前は？
ヤクモ。
じゃあ、ヤクモ。お近づきの印に。これをどうぞ。
これは。
そうね。お守りみたいなものかしら。
어, 이제 슬슬 프롤로그가 끝나고 진짜가 시작되려나 봐요.
黒竜を殺すまで 絶対になくさないこと。
얘랑 만나서 없었던 피통이 생기겠지, 이제.
い い？
나는 죽을 수 있게 될 거야.
じゃあ、そろそろ行きましょう。黒竜を復活させるなんて大反わ。
안 만나는 편이 좋은 거 아니야, 진짜? <laughs>
そうだ。私はセオリ。よろしくね。
얘를 지키면서 다녀야 되는 건 아니겠지.
ううん。
海、予定変更だ。今から黒竜の駅を脱出する。
<laughs> 속아 넘어갔어. 야이씨.
どういうこと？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後で。まずは脱出が先だ。一旦通信を切る。
저 말빨에 넘어갔어. 아, 순진한 자식. 얼른 달려. 잠깐만, 내가 이렇게 달리면 쟤는 어떻게 오지? 볼까? 걸어오고 있어, 천천히. 야이씨. 빨리 탈출해야 된다며.
止まれ。
ヤクモ君、警戒を。その男は竜神島軍事部門の長、カガチです。
되게 로봇같이 생겼다.
どこの馬の骨か知らないが、セオリを連れ去ろうっていう。
ただじゃ済まねえ。
우와! 가면 벗으니까 멋이 하나도 없어. 그냥 아저씨가 됐어.
竜神島にはいろいろとお世話になったわ。今まで守ってくれて感謝。
와, 진짜 되게 악녀 같다, 진짜.
けどね、私にはやらなきゃいけないことがある。
아, 저 말빨은
だから、ごめんね。
<laughs> 동료나 적이나 따지지 않고 막 쓰는군요. 역시 악녀들은 말빨이 있어야지.
俺だ、カガちゃん。
아니, 저 봐. 저 헤어스타일과 저 크기의 얼굴이 저 조그마한 가면 속에 다 들어간다니까?
厄介なことになった。なんだ、
<laughs> 뭐랄까, 가면을 쓰면 꾸기꾸기 구겨지나?
手織が基地を 抜け出した。
얼굴이?
ああ。
아, 아깐 진짜 비율 좋고 괜찮았는데.
詳細は追って連絡する。
<laughs> 얼굴 나오니까 별로다.
すまん。よろしく頼むぜ。
왠지 나중에 동료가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적이 되나? 진짜 차은우, 원빈급 아니면 다 비슷해 보여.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취, 그 외모를 안 따져요.
問題ない。任務を
쬐끔 잘생기나 쬐끔 못생기나 의미가 없거든, 나한테는.
一つ目の祠は東京首都 圏の最深部。
<laughs> 완전 천상급 아니면 그냥 다 비슷해.
少し遠いけど、そのまま道なりに行けばたどり着くわ。 <laughs> 期待してる。
올라가.
もう少し進んだところにジェネレーターがあるはず。まずはそれを破壊して。
발전기? 엄마, 이쪽이겠지? 홀드. 아, 뭐야. 목적지 표시하라고. 목적지 표시를 안 해주네. 잘못 왔잖아. <laughs> 어? 아까 온 데가 맞는데? 아이씨, 몰라. 다 부숴. 어? 여기가 아닌데? 아, 뭐야. 어쩌라는 거야.
ヤクモ、ちょっとこっちに来て。
이거야? 부숴? 임무. 아, 서브 퀘스트를 받는군요. 에라, 모르겠다.
ヤクモ、状況は？
問題ない。
ああ、そうだ、ヤクモ。これを渡しておくわ。これで体力を回復できるから、使っておきなさい。
자, 엘비. 아이템 서클을 열고요. 아이템을 선택을 해서 A로 사용한다. 됐다. 아니, 이런 게 적, 적 진영 한복판에 있다고? 올라가 보자. 아, 그래도 길을 알려주니까 참 좋네요.
敵兵に気をつけて。
了解。
始末する。
아!
邪魔だ。
게이지 있냐고. 아, 있어, 있어, 이제 있어. 게이지 벌써 절반이야. 와, 망했죠?
見切れるか。
이걸 먹으면 회복, 회복이 돼.
敵増援が接近。もう気づかれたのね。
統治するだけあって優秀ですね。
죽여, 일단 죽여. 이씨. 죽었어.
ヤクモ、今そちらに向かいます。
아, 진짜. 야, 다리 없는데 기어와서 나 때리려는 것 봐. 근성 진짜. 아, 암살 왜 안 되냐고!
うせろ。
됐나? 해치웠나? 해치웠다. 설마 몸이 반으로 쪼각났는데도 방해하진 않겠지?
敵増援 が接近。もう気づかれたのね。
아, 분명히 알티가 방어인 걸 알겠는데. <laughs> 나도 모르게 아, Y를 누르고 있죠.
片付ける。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아이템 뭐였지? 아, 아이씨, 진짜.
そんなもん。
이게 지금 자동 타겟팅이 돼 있어가지고 오히려 뒤에 있는 애를 못 때린다.
見 切れるか。
저쪽에 있는 놈을 때리고 싶은데 자동 타겟팅이 되니까 오히려 못 때려 지금. <laughs> 지형을 이용해서. 안 돼! 아, 뒤에 있는 놈을 때리고 싶었는데 아, 자동 타겟팅. 아, 진짜. 어, 난이도 변경이 돼. <laughs> 해보자, 히어로. 음. <laughs> 해보자. 와, 자동 가드 해준다. 좋긴 하네. 이야, 좋아. 피도 자동으로 먹어줘.
敵増援が接近。もう気づかれたのね。
진짜 이건 너무 쉬운 것 같긴 해요.
うせろ。
지금 이렇게 싸웠는데 피가 하나도 안 달았어. 가드를 적절하게 다, 다 해주니까요, 이렇게. 이, 이 모드에서는 죽을 것 같지가 않, 않은데?
開かない。
あっそう、さすがに抜かりないわね。ちょっと待って、今開ける。
그래, 알았어.
開いた。
피라미드라니.
ジェネレーターを壊すぞ。
우와. 이런 칼이 있었으면 진작에 쓰라고.
이런 것도 해킹으로 쳐주는구나. 자, 여기서도 그냥 막 때려볼게요. 피가 진짜 하나도 안 달까.
そこか。
자, 막 느낌표 떴는데도 그냥 막 때리죠. 아, 이건 확실히 진짜 너무 쉬운데? 한 대도 안 맞는데, 한 대도? 뭔데? 훈련을 할 수 있구나. 돈을 내야 돼. 야, 이것도 직업이시구나.
よう、坊主。
平か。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何の
はあ、お前は相変わらずだな。
분이다. 내가 부르면은 강, 강의하러 와주는 거야, 강습.
心配で見に来てやったんじゃねえか。それに、お前にまだ教えてないこともたくさんあるからな。
<laughs> 돈을 내야 돼.
金さえ払えば、新しい忍びの技を教えてやる。
<laughs> 선생님!
さて、 どうする？
아, 역시 공짜는 없다. 다른 건 필요 없지. 필살의 비법. 자, 더 강해지자. 완료했어요.
また相手してやるよ。すごい雨だな。
ああ。
비가 오고 있다고 지금?
空に浮 かぶ黒竜のムクロ。
아, 피해비.
血の雨が降り続けてるってわけ だ。
<laughs> 와, 진짜 되게 중이병 같다.
早 いとこ黒竜の巫女をなんとかしないとな。は
하긴 뭐 흑룡의 무녀라든가
黒竜の巫女と封印を解くことにした。
あ？
봉, 그 용의
お前何言ってるんだ。
伝 承の真の意味を教えてもらった。
봉인이라든가 뭐 되게 중이병스러운 것들이 잔뜩 들어있긴 하네요.
黒竜の封印を解き、浄化が必要らし
お前、それを信 じて るってのか。
<laughs> 그거 오빠, 그거 오빠! 역시 현실을 살아가는 분은 시점이 달라.
い。いや、完全に 信用したわけじゃない。嘘だと分かれば、すぐにでも殺す。
<laughs> 의심부터 하잖아.
本当にお前は何考えてるか分かんねえな。
그러니까 너 입맛 다단계 끌려갈 거야, 그런 식이면. 아이, 됐어. 이제 스승님 집에 가.
部屋が。
입만 살았죠? <laughs>
問題ない。だが様子がおかしい。
그래, 뭔가 이상해. 시뻘게. 다 부숴봐.
もう気づいたんだ。
これは。
要は封印を守っている奴らの仕業よ。
우와.
おそらく私たちが近づいていることに気づいたのね。でも封印から遠い今なら影響は少ないはず。先へ急ぎましょう。
너 이 자식 나한테는 자동 방어가 있거든?
정말 근성이다. 어떻게 하면 저렇게까지 근성을 가질 수 있을까? 아무리 세뇌 교육을 해도 이게 된다고? 싶은데. 지금 내가 이지 모드가 아니었으면 많이 죽었겠지?
そんなもんだ。
근데 죽기 전에는 모드를 못 바꾸잖아. 난이도 변경 된다. 노멀. 죽인 걸로 시작했어요. 아, 자, 그러면 죽은 뒤에 끝나면 되겠다. 여긴가 보다. 그런가 봐요. 역시 때려야 돼. <laughs> 역시 치고받아야 돼. 아, 안 돼! 죽었어. 아, 이렇게 죽는 건 <laughs> 노카운트죠? 이건 아니지.
ヤクモ、こっちへ来て。あなたにこれを渡しておくわね。
아니, 진짜 저게 한복판에 이런 걸 갖다 놓는 게 정말.
おお、それはカラスニング、飛びケラですね。
우와!
フックポイントがあれば、ジャンプでは届かない遠い崖を簡単に飛び越えられますよ。
カラス人？
カラスニング、その名の通り、カラス一門が独自技術で開発した最新鋭のニング です。
우와! 아, 진짜 시원시원하다, 액션이.
体術に長けた我々忍びの行動範囲をさらに広げ、
ああ、それ以上はまた今度聞かせて。
予定通りのルートで向かいます。私が護衛しますのでご安 心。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죽으면 끝인데 뭐. <laughs> 어, 죽으면 그만이야. 어? 나 잘못 왔어? 잘못 왔어. 내가 나쁘지 않다. <laughs> 길이, 길이 이상한 거야. 못 올라가네? 여기 아니네? 찾았다. <laughs> 저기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죠. 생각보다 오래 하겠어.
一人ずつ 殺すか、まとめて殺すか。
어머, 아니야, 아니야! 아, 맞네? 이 한 놈만 노리는 게 은근히 귀찮아. 아. 어? 죽었나봐, 그새. 부활해. 기사회생. 안 돼! 아, 막고 있다고!
아. 자, 이렇게 오늘 했던 게임은 ninjagaiden4. 재밌다. 약간 잔인해요. 근데 예전보다는 사람 형상이 아니고 좀 로봇 형상이라서 덜 잔인한 기분이 들어. 막 목이 따이고 그러는데도. <laughs> 어쨌든 즐거웠습니다. 잘 자. 안녕히 주무세요.